예.
네, 안녕하십니까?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네. 어디가 불편하신가요?
다른 게 아니고 지금 한 20일 정도 그 치과에서 지금 신경치료를 좀 받고 있는데요.
네.
예, 근데 오늘 새벽에 좀 갑자기 그 뭐라고 그 오른쪽 그 턱관절이 약간 통증이 좀 있다가요.
네.
그 치과 치료할 때 이제 신경치료하면 그 마취를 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 식으로 갑자기 입술하고 그 밑에 턱 해가지고 갑자기 감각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런 식으로요.
마비 감각이 오셨네요.
네, 갑자기.
마취했을 때처럼.
예.
예.
그러다가 이제 진통제를 먹고 해도 통증이 안 없어지고 밑에 감각은 계속 그 상태였다가 새벽 5시부터 냉찜질을 1시간 정도 해주니까 6시 정도는 이제 정상적으로 다시 돌아왔거든요.
예. 네.
그리고 이제 치료하면서 이제 밑에 턱이 약간 이제 누르면 좀 아플 정도로 그 신경 많이 아픈 건 아닌데 신경 쓰이게 아프다고 표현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런 건 있었는데 오늘 새벽에 갑자기 그랬거든요.
예.
한 4시간 정도요.
그 전에
예.
뭐 그 턱 쪽에 불편한 게 뭐가 있으셨나요?
아니, 그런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 적이 없었나요? 그럼 목이나 어깨 쪽이 뭐가 좀 안 좋으셨습니까?
예.
평상시에?
아니, 특별하게 좀 피곤하면 좀 근육이 뭉치다든가 그런 건 있어도 특별하게 예, 그런 건 또 없습니다.
예. 목 어깨가 그냥 뭉친 정도, 그 정도 불편감이 있으셨습니까? 그럼 평소에? 목 어깨?
저녁이 되면 이제 저녁에 되면 이제 조금 이제 예, 자고 일어나면 괜찮고 저녁에는 조금 이제 뭉쳐 있는 느낌 정도?
예.
예.
예. 목 어깨가 이제 뭉쳐 계신 분들은요. 목 어깨가 뭉쳐 계신 분들은 일단 정상 경추 위치에서 벗어나 있는 경우가 많죠.
예.
목뼈가요.
아, 예.
예, 목뼈가 그래서 자주, 그러니까 저녁에 하루 종일 이제 목뼈가 부드러우신 분들이 있는가 하면 이제 오후 저녁 되면 굉장히 뻣뻣해지거나 묵직해지신 분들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마사지기를 동원하거나 자꾸 지압이나 안마 같은 거 받으러 다니시는 분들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런 분들 보면은요, 목과 흉추 제 위치에서 벗어나 있는 경우가 많아요.
예. 아,
예, 그러니까 뒷목 이렇게 뻣뻣하신 분들은 뒷목은요, 머리 밑에 있죠.
예. 예.
예, 그리고 뒷목과 머리 중간에는 턱관절이 있죠. 그러니까 뒷목이 뻣뻣하신 분들은 지금 사진을 안 보내주셨죠.
예.
사진은 이제 제가 보지는 못했습니다만은 턱관절이 제 위치에서 벗어나 있을 가능성이 일단 많습니다.
예.
턱관절이요. 평상시에 턱이 그러니까 아프지 않았는데 미세하게 안면 비대칭이 나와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예.
턱의 위치가 좌우가 틀리거나 눈의 좌우가 틀리거나 입술의 위치가 윗입술, 아랫입술이 틀리거나 코의 중심선, 그리고 귀의 높이, 좌우가 틀릴 가능성이 좀 있어요.
예. 예. 예.
뒷목이 뻣뻣하신 분들은 왜냐하면 대부분 목이 틀어져 있고 목이 틀어지면 턱관절과 두개골 위치도 틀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 위치에 있으면 절대 사람은 아프지 않아요. 뒷목 어깨는요.
예.
일단 이 명제에서 시작해야 돼요. 엄마 뱃속에서 태어났을 때 C자 커브 곡선을 목뼈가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면은 목은 아프지 않습니다. 좌우가 대칭이 돼 있고 옆에서 봤을 때도 C자 곡선을 아름답게 그리고 있는 목선이라면은 절대 아프지 않거든요.
예.
근데 사람들은 대부분 살아가면서 원래의 위치에서 엄마 뱃속에서 나왔을 때의 목뼈 위치에서 벗어나고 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병이 오고 불편한 증상이 생기는 건데 오늘 전화 주신 선생님 같은 경우를 이제 제가 많이 보는데 왜 많이 보냐면요.
예.
치과에서 이제 치료를 이제 뭐 일주일, 10일, 20일 이렇게 하신 경우가 많단 말이죠. 그럼 이제 예, 그 말씀하신 것처럼 마취 주사를 맞는 경우도 있고요.
예, 맞습니다.
그 마취 주사가 턱관절과 안면신경, 3차 신경 쪽에 영향을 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치과 치료 때문에 마취 주사 맞고 나서 그 부위가 뭔가 그 주위 여파까지 영향을 발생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두통이 생긴 분들도 있고요.
예.
턱이 아파지신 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치과 치료 받고 와서 목뼈가 굉장히 아파졌다고 하신 분들이 있어요.
아,
왜냐하면은 치과 치료하는 동안에 또 입을 많이 벌리고 있거든요.
예.
입을 벌리고 있는 것 자체가 턱에 부담을 주면서 턱이 아파지거나 턱이 소리가 나기 시작하거나 뒷목 어깨가 아파지거나 두통이 시작되거나 여러 가지 증상이 발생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전화 주신 선생님 증상을 제가 봤을 때는 턱관절이 평상시에 좀 안 좋았을 걸로 보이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치과 치료 시 마취 주사 맞은 거와 입을 벌리고서 치과 치료를 지금 수주간 받으시잖아요. 20일 정도. 거의 3주간 치과 치료를 받으시면서 신경치료를 하다 보니까 힘들거든요.
예.
치과 치료 자체가. 치과 치료 자체가 굉장히 힘든 치료입니다.
예.
사실은 입 벌리고 있고 주사도 맞아야 되고 그리고 입 벌린 상태에서 여러 가지 시술이 들어가고 상당히 몸이 힘든 시술이에요.
예.
그러다 보니까 턱관절에 무리가 오거나 목 어깨에 무리가 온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근데 치과 치료를 받고서 멀쩡하신 분들도 있는데 꼭 이렇게 치과 치료 받은 다음에 아파지신 분들은요.
예. 예.
평상시에 턱이 뭔가 안 좋았다, 목뼈가 뭔가 안 좋았다 이런 분들이 치과 치료 후에 턱을 과하게 벌리고 있고 마취 주사를 맞은 다음에 그 신경 마취 이후에 풀린 상황에서 뭔가가 변화가 발생되면서 이런 불편한 증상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전화 주신 선생님은 목이 평상시에 뻐근하셨던 걸 보았을 때는 목뼈가 제 위치에서 벗어났을 가능성이 높았고 목뼈가 제 위치에서 벗어나다 보니까 안면도 앞에서 거울 앞에서 정확히 사진을 찍어보거나 거울을 보시면서 본인은 잘 몰라요. 남자분들은요. 이걸 잘 모르세요.
예.
여자분들은 이 안면 비대칭을 굉장히 잘 알거든요. 거울을 보면서 얼굴을 자주 보시기 때문에. 근데 남자분들 중에는 하루 종일 한 번도 거울 안 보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안면 비대칭이 발생했는데도 전혀 모르신 분들을 많이 봤어요. 여성분들은 잘 아시는데, 그러니까 지금 전화주신 선생님도 거울을 잘 보시고, 그리고 정면에서 사진을 찍어보시고, 또는 가족 중에 사모님이 계시거나 누구 여성분이 계시면은 봐달라고 하셔가지고 얼굴을 좌우 대칭이 맞는지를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턱관절에 이상이 있을 가능성이 많았고, 그 상태에서 치과 치료 후에 이런 안면 마비 감각 발생되는 경우가 있는 것입니다. 심한 경우는요, 치과 치료 받은 다음에 안면마비가 오신 분들도 수차례 제가 진료실에서 배웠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턱관절의 문제일 가능성이 많다는 거, 네, 그것을 꼭 기억을 해주시고 한번 가까운 곳에서 턱관절 치료를 하는 의원이나 한의원에서 한번 진료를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오늘 네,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아니, 예, 감사합니다.
네.